예로부터 경연은 제왕의 학습을 위해 대소신료들이 경연관이 되어 마련하는 자리입니다. 허나 전하께서 보위에 오르시고부터는 동궐에 규장각을 짓고 어린 문신들에게만 매진하시니 전통이 가벼이 될까 염려되옵니다.
군주는 통치자이면서 또한 학문의 스승 역할을 하여 군사가 되어라 가르친 것. 그대들 노론의 당수요, 나의 세손궁 스승이었던 몽호 김종수가 아니오. 어찌 문제가 된단 말이오.
낮은 것들을 상대하시며 굳은 말은 듣지 않으시고 귀에 좋은 말만 들으신다면 제왕의 도리가 아니옵니다.
앎이 통찰이 되고 통찰이 실천이 되어야 학문의 완성이오. 과인이 노둔하고 부덕하여 아직 학문의 완성을 논할 단계는 아니지만 제왕의 경연, 그 요체는 실천으로 이어지는 학문이 되어야 하지 않겠소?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배우셔야 하옵니다.
배워야지요. 헌데 가르치는 경연관들이 나태하다면 문제가 되지 않겠소?
무슨 연유로 저희가 나태하다 하십니까?
조강, 주강, 석강, 삼시강 경연 때마다 앵무새처럼 사서와 오경만을 고집하고 있어. 실천과 실용으로 이어지는 실제는 경연에 올라오질 않잖소.
우선은 기본입니다. 이 말씀은 듣고 또 듣고 깨우치고 또 깨우쳐도 모자랍니다.
그 기본 얼마나 알고 있소? 여기 중용 스물세 번째 장을 아는 이는 손을 드시오. 단 한 명이라도 책을 보지 않고 그 구절을 말할 수 있다면 내일 조강부턴 그대들의 경연을 듣겠소. 그대들이 그리 중히 여기는 옛 말씀을 그대들은 얼마나 듣고 또 듣고 깨우치고 또 깨우쳤는지 다 외우고 있는 자는 손을 드시오. 아무도 없소? 상책은? 혹시 상책은 아는가?
작은 일도 무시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면 정성스럽게 된다. 정성스럽게 되면 겉에 배어나오고, 겉에 배어나오면 겉으로 드러나고, 겉으로 드러나면 이내 밝아지고, 밝아지면 남을 감동시키고, 남을 감동시키면 이내 변하게 되고, 변하면 생육된다. 그러니 오직 세상에서 지극히 정성을 다하는 사람만이 나와 세상을 변하게 할 수 있는 것이다. 이것이 예기 중용 스물세 번째 장이옵니다.
문자를 넘어 실제를 논하고 그 근거와 대안을 논해야 진정한 경연이고 학습이오.
어느 실제를 논하실 생각이십니까?
지금부터 사흘간 경연을 폐하겠소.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인원은 단 한 명도 빼놓지 않고 사흘 안으로 서얼 호통과 노비 면천에 관한 실제와 근거를 준비해 오시오.
전하, 어찌 서얼과 노비를 신성한 국왕의 경연장에 올린단 말씀입니까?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그대들의 답은 비나다.